투쟁의 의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네. 다음은 순천의 전서희 매니저님의 현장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지국 에이치씨 전서희입니다. 저희 지금 이 세라젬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잘 정확하게 모르고 그냥 방문 서비스만 하는 사람으로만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가 지금 현재 하고 있었던 일들을 좀 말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우리 에이치씨는 이런 사람이었어요. 회사, 우리가 회사에서 주는 고객 관리만 한다고 생각할까요? 저희는 방문도 했지만 고객 에이에스도 함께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고객님들은 시간과 요일은 중요하지 않아. 주말도 이른 열, 새벽 여섯 시든 저녁 열 시든 전화하셔서 우리 판매한 쪽이 아닌 그냥 우리를 방문했던 우리를 믿고 기계의 전원이 안 들어오냐, 언제 올 수 있냐, 다리 에어가 안 들어온다, 언제 올 거냐, 이사했는데 부품을 다 빼서 못 끼우겠다, 언제 좀 와주라, 갑자기 기계가 멈춰서 도통 움직이질 않는다, 리모컨 전원을 들어오는데 시작을 하지 않는다, 전원 키면 목에서 삐그덕 소리가 난다 등 모든 에이에스 문의나 불편한 점을 저희 에이치씨에게 전화를 하십니다. 저희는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저희 고객님들 편한 시간대에 방문을 주는 회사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개개인의 고객님들의 모든 맞춤을 통해서 시간과 장소, 요일도 따지지 않고 고객님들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모든 채널에서 제품들을 다 팔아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저희가 사후에 관리할 수 있는 부분들, 카드를 사용을 안 된다, 카드 요금이 언제 빠져나가는 등 모든 모든 그런 기계의 사용 모드뿐만 아니라 내가 지금 고객님들이 그냥 모든 판매의 모든 서비스를 받고자 했던 것은 다 우리 몫이었어요. 회사는 알아야 합니다. 저희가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수당을 받고 일을 하는 데가 아닌 우리는 한 고객 고객을 만나서 이 고객님들의 세라젬의 가치를 알려왔어요. 왜 우리 고객님들은 세라젬을 써야 하는지도 몰랐어도 고객님들 그냥 자녀들이 사주니까 그냥 쓴다, 그냥 뭐 있으니까 쓴다 등 좋지 않다라는 모든 많은 반응들도 저희는 고객님들에게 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하는지, 왜 이걸 써야 하는지, 이렇게 써야지 우리 고객님들한테 몸에 좋은 거를 그리고 제품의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등등의 모든 것들을 잘 하고 있었습니다.
세라젬은 저희 방문 에이치씨를 버리는 것은 곧 자기가 만들어 놓은 세라젬 제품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없다면 세라젬 제품 역시 없을 것입니다. 바보스럽게 멍청한 생각 버리시고 지금 우리 에이치씨의 귀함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함께 투쟁하고 있는 세라젬 에이씨 모두분들과 이 지금 탄핵되어 있는 이 지금 세라젬을 해 집단 해고하려고 하는 이것들을 중단해야 합니다. 투쟁!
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세라젬은 구조조정 중단하라! 네, 다음은 추선희 지부장님의 결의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워서 모자 좀 썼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을 뵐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경찰한테 손모가지를 비틀려 가지고 나간 적도 있었고, 지금 현재는.